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겠나이다 하는 다윗의 고백을 묵상하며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산다고는 하였지만 부족한 제 기준으로도 한참 모자란 한 주였습니다. 변화무쌍하고 사건 사고가 많은 요즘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우리가 하루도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져주셨사오니 우리의 인생은 주님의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주님을 따라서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벌써 가정의 달 5월 첫 주, 오늘 또 하나님을 바라보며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성도님과 주님 전에 나오신 성도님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시옵소서. 지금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의 삶은 영육으로 힘든 시기를 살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 교회도 세상으로부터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지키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으로 눈을 돌리게 됩니다. 항상 우리에게 천국의 소망, 십자가의 복음을 말씀으로 갈급한 영혼의 은혜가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이 땅의 곳곳마다 부활의 은총이 넘쳐나서 믿지 않는 영혼까지 주님을 바라보는 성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우리 감리교회도 하나님이 우선인 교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종파를 떠나서 정진석 추기경이 매스컴에서 높임을 받듯이 우리 기독교에서도 큰 지도자를 키워주셔서 교계를 대표하여 이끌어갈 수 있는 존경받는 목회자가 많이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최정일 목사님도 그렇게 키워주시옵소서. 이제 여름으로 다가가는 5월이 따스한 빛처럼 하나님의 빛이 온 세상에 비추임으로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정의가 이 땅을 덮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진리의 영이 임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시간 예배를 통해서 육의 사람이 아니라 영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영안을 열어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 소망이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나라의 민족을 굽어 살피소서. 여야 모두가 상식이 통하는 정치가 되게 하시고 무조건 다투고 싸우기보다는 상대의 흠집이 나에게 유익이 되는 정치가 아니라 상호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국민이 믿고 편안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집단 면역이 하루빨리 이루어져서 마음 놓고 친교하고 선교하고 인적 물적 교류가 활발하게 이루어져서 소상공인 살맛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어렵고 힘든 긴 터널을 지나 최정일 담임 목사님을 단위에 세워주셨사오니 지난주에 감독회장님 말씀대로 바울이 사랑했던 빌립보 교회처럼 목회자를 지지하며 선교에 힘쓰고 문제를 극복하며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끝까지 사랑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다시 힘을 내어 일어서게 하시고 121년의 긴 역사가 살아 움직이는 홍성의 모태교회로서 이 지역의 교회들을 이끌어가는 참으로 멋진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다시 한번 용기를 주시옵고 여전히 활기차고 화기애애한 사랑과 웃음소리가 넘쳐나는 늘 가고 싶은 교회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학교가 활기차고 어린이들이 찬양소리가 교회 안에 가득 차게 하시며 수고와 애씀이 편하지 않는 우리 선생님들 위로하시고 선생님들이 자녀가 잘되고 그 지경이 넓어지는 복으로 갚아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가정의 어려운 문제와 경제적인 문제로 고민하며 힘겨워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를 원합니다. 괴로울 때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죽음까지도 물리치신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병마와 싸우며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도 있사오니 병 낫기를 간구하며 부르짖는 저들에게 묻고 칠 질병이 전혀 없으신 치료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청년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안정적인 일자리를 주시고 이 좋은 나라에서 마음껏 인생을 펼쳐나기를 나가서 결혼하고 아이 낳고 젊은이가 행복해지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의 아이 울음소리가 우렁차게 울려나가게 하시고 각종 고시의 시험에 지친 중고 청년들에게도 힘을 주시어서 시끌벅적하여 교회가 생동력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 증거하시는 담임 목사님 성령의 능력으로 지켜주시고 주님 친히 임재하시는 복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찾아와 주셔서 다시 어부가 된 베드로를 할렐루야 찬양대의 찬양소리가 함께 하시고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주님, 저들이 노고를 하는 나라 생명록에 기록하여 주시고 우리 지휘자님 먼 길 오갈 때 오른 눈동자처럼 살펴주시고 늘 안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의 행복한 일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주 영상 찬양 예배가 풍성하게 우리 성도님들 기도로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모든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